없.
그렇죠. 내가 문제가 많은, 문제가 많은 남편을 보고 극단적으로는 우리 남, 우리 마, 우리 남편이건 아내가 문제가 많은데, 야, 그리스도 안에서 보니까 진짜 고칠 게 하나도 없고 완성됐네.
힘들어요.
안식이 되네. 이러면 뭐 관계 안에서 상대방 때문에 안식이 되면 문제가 없잖아요. 예, 안식 안에서는 문제가 하나도 없거든요. 예, 그렇습니다. 예, 그 다음에 우리 아, 좋은 질문인데요. 남편, 남편을 온전하게 보려고 노력하시면 안 돼요. 그 노력으로 절대 안 되는 거예요. 어, 남편을 온전하다고 뭐 내가 보려고 의지적으로 결단할 필요도 없어요. 그냥 뭐뭐 하면 되느냐. 남편을 온전하게 못 보는 나를 하나님은 온전하게 보신다는 거예요. 하나님의 시선을 느끼십시오. 하나님의 안식하시는 그 마음을 내가 먼저 느끼는 게 중요해요. 상대방은요, 내가 상대방을 뭐, 어, 말을 안 들어주건 들어주건 그거는 전혀 안 중요하고, 현재 나, 나를 보고 안식하신다. 현재 나, 나의 모습 그대로 보고 하나님은 안식하신다. 내가 상대방에 대해서 안식 못해도 괜찮아요. 뭐 뜯어 고치고 싶어도 괜찮아. 예. 중요한 것은 상대방을 뜯어 고치고 싶은 나를 또 내가 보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그 상대방을 뜯어 고치고, 고치고 싶어서 안식하지 못하고 일하고 있는 나, 나를 보면니까 저 인간을 봐도 안식이 안 되고 내 인간을 봐도 안식이 안 되죠. <laughs> 괜찮아요. 안식이 없잖아요. 근데 야, 이 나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뜯어 고쳐야 되는 인간으로 내 자신이 보인단 말입니다. 근데 야, 하나님은 어떤 눈을 가지고 계시기에 내보다 눈이 훨씬 더 좋으신데 안식하시는가. 그래서 복음이라 하는구나. 그래서 복음이 하나님의 마음이구나. 하나님의 지혜구나. 이렇게 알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근원적으로 남편과의 관계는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. 일 차는. 일 차적으로 중요한 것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확실하게 세워지면 그 나머지는 남편과의 관계는 그냥 흘러가는 대로 저절로 될 겁니다. 예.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은 내가 쏘아붙이든 쏘아붙이지 않든 하나님은 내게 쏘아붙이지 않는다는 거. 예. 하나님은 나를 보고 안식하신다는 거예요. 고 진짜 그렇게 알아져야 돼요. 진짜 알아지면 야, 내가 이렇게 하건 선하게 하건 내가 악하게 하건 하나님은 안식하는 분이구나 알아지면 하나님이 좋아지고 나도 내 자신에 대해서 안식이 되고 그게 되면은 내가 상대방에 대해서 자동적으로 안식이 돼요. 네. 그, 그 결과로 저절로 돼요. 그러니까 내가, 아, 내가 이걸 하냐 마느냐, 이건 내가 통제할 수 없거든요. 열받으면 나올 건데. 그쵸? 네. 근데 안 나오, 안 나오는 유일한 길은, 아, 폭발하는 나를 보고도 하나님은 고치려고 하지 않고 안식하신다 하는 거기에 있어 내가 머무르는 게 모든 것의 시작이고 전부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음, 음, 나도 남편도 나도 자녀도 하나님은 음, 완성하시고 만족하고 안식하신다. 아, 이게 복음이죠. 근데 내가 보면은 나 자신에 대해서든 상대방에 대해서든 완성되었다고 안 보이고 안식이 안 되죠. 근데 야, 이게 이 복음은 완성된 걸 이야기하기 때문에 아, 그렇구나. 나는 내 생각이 옳다고 생각하고 저 인간은 고칠 게 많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나 자신도 고칠 게 많구나 이렇게 보였다. 그러니까 내가 내 자신에 대해서 상대방에 대해서 안식이 안 되는 거예요. 그 안식이 안 된다는 말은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지 않는다는 거죠. 네, 근데 야, 하나님은 나를 보고 안식하시고 상대방을 보고 안식하시는구나. 이 안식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고 누리는 그런 시간 되시면 좋겠습니다.